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몬스터 헌터 와일즈 본편 기준 태도의 최강 무기, 최강 방어구 세팅에 관한 것입니다. 참고로 이는 추가 컨텐츠가 더해지지 않은 오리지널 본편 기준 최강 장비입니다. 따라서 추후에 새로운 몬스터들과 장비들이 추가가 되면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편의 태도 최강 장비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는 아티어 무기인 디멘시오를 사용합니다. 아티어 파츠는 3개 다 마비 속성 기초 공격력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복원 보너스는 기초 공격력 3개, 예리도 강화 1개가 필수이며 여기에 기초 공격력 1개를 더해서 기초 공격력 4개로 가거나 또는 회심률 강화 1개를 넣어줍니다. 개인적으로는 기초 공격력 4개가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가차에 성공을 하신다면 기초 공격력 4개 쪽을 더 추천합니다. 참고로 보너스를 기초 공격력 4개로 맞추시면은 무기 회심률은 5%가 되지만 대신 공격력이 742가 됩니다. 그리고 예리도 강화 1개는 필수로 넣어 주셔야지만 흰색 예리도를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기의 장식주는 초심주 3과 초심주 2를 넣어서 슈퍼 회심 스킬을 5레벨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슬롯은 예리도에 특히나 민감한 태도 특성상 예리도 유지를 위해 달래주 3을 필수로 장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방어구입니다. 머리 방어구는 호래악룡 헬름 베타, 그리고 몸통은 호래악룡 메일 베타, 팔은 레우스암 베타, 허리는 고어코일 베타, 다리는 고어그리브 베타를 착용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은 방어구 장식주 세팅입니다. 자, 머리 방어구는 머리에는 혼신주 2를 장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몸통엔 혼신주 2, 그리고 속납주 2개, 그리고 팔엔 역습주 2와 속납주 1개, 체술주 1개, 그리고 허리엔 연격주 3, 역습주 2, 마지막으로 다리에는 도전주 3, 한강주 1을 2개 장착합니다. 태도의 빠른 납도를 위해서 속납주는 3개 무조건 넣어주셔야 되고, 고어장비 2개의 세트 스킬인 흑식룡의 힘 대처로 이렇게 한강주 2개를 필수로 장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호석은 도전의 호석 2를 장착해서 도전자 스킬을 5레벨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장착한 상태에서 전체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리즈 스킬로 호량용 2세트를 통해서 뇌악룡의 투지, 그리고 고어 2세트로 흑식룡의 힘, 그리고 자, 그룹 스킬로 비늘 겹치기 연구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자, 장비 스킬은 이제 슈퍼 회심 레벨 5, 그 다음에 달인의 재주 레벨 1, 체술 레벨 5, 도전자 레벨 5, 혼신 레벨 5, 무아지경 레벨 3, 납도술 레벨 3, 역습 레벨 2, 연경 레벨 1, 움찔가소 레벨 1 요렇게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세팅에 대해서 설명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팅은 약점 특효 없이 최대 회심률을 80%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 세팅에서 핵심 스킬은 바로 혼신입니다. 자, 혼신 레벨 3에서 회심률은 30%가 증가합니다. 따라서 이 혼신이 끊어지지 않게 계속 유지하는 것이 이 세팅의 핵심인데, 시리즈 스킬 뇌악룡의 투지, 무진장, 자, 여기 시리즈 스킬 뇌악룡의 투지, 무진장 1의 효과로 스태미너가 추가가 돼서 스태미너가 줄어도 스킬 혼신의 효과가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체술 레벨 5가 발동이 되면 회피로 소비되는 스태미나 소비량이 50%가 감소되기 때문에 역시 스킬 혼신이 끊어지는 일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회심률의 안정적인 유지를 위해 강력한 회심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회심률 안정적인 유지를 통해서, 따라서 슈퍼 회심 레벨 5로 회심 공격의 데미지 배율을 1.4배로 강화를 합니다. 그리고 도전자 스킬 덕에 대형 몬스터가 분노할 때 우리의 공격력과 회심률도 같이 대폭 상승하게 됩니다. 따라서 도전자 스킬의 최대 효과를 얻기 위해 도전주 3과 도전의 호석 2로 도전자 스킬을 최대 5레벨까지 맞춰줍니다. 태도나 쌍검, 한손검처럼 타수가 많은 무기들은 예리도 소모가 비교적 큽니다. 따라서 전투 중 예리도를 흰색으로 계속 유지를 해주시려면 예리도 관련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티어 보너스 예리도 강화 1개와 달의 주 3 장식주로 전투 중 예리도가 흰색 밑으로 떨어지는 것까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본편 기준 최강의 태도 장비 세팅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고 이후에도 즐거운 몬스터 헌터 와일즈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